오늘은 고구마를 우리나라에 최초 전래하신 조엄 선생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리가 맛있게 먹는 그 고구마, 이것이 천칠백육십삼 년도에 우리나라에 전래가 됩니다. 아, 그걸 가져오신 분이 조엄 선생인데, 조엄 선생은 풍양조씨로 천칠백십구 년 그 서울 쌍리동, 지금으로 얘기하면 옥수동입니다. 그 옥수동에서 그 청나라 사헌 부사로 어, 다녀왔던 조상경 씨의 아들로 태어납니다. 예, 조엄 선생의 호는 영호라고 이렇게 그 알려져 있습니다. 예, 조엄 선생은 그 이조 판서, 평안도 관찰사 등을 거쳤습니다. 예, 천칠백칠십육 년 정조 원년 그 홍국영의 그 무고로 평안도 위원회 그 유배되었다가 그 사약을 기다리던 중 그의 아들 그 조진관이 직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바로 그 사약을 받지는 않았으나 그 김해로 유배되었다가 결국 천칠백칠십칠 년 병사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일생을 마쳤는데, 예, 천칠백육십삼 년에 통신정사로 그 일본에 가면서 이 고구마를 우리나라에 전래하게 된 것입니다. 바로 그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에, 통신정사에 그 임명이 된 것은 천칠백육십삼 년 칠월 십삼 일입니다. 그 시월 육일 그 일본 그 본토를 향해서 떠나는데 첫 기항지가 그 대마도, 어, 지금 뭐 사스나우라라고 그 얘기를 합니다만, 거기에 그 북단에 있는 사스나포에 도착을 해가지고 거기에서 그 고구마를 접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국에는 고구마가 없었기 때문에 그 일본 대마도에서 그 고구마를 보고 우리 국민들 배고파서 허덕이는 우리 조선의 그 백성들에게 그걸 구황작물로 주었으면 특히 그 춘궁기 때 식량이 매우 부족한데 그때 이 고구마가 매우 유용하게 쓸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 고구마 몇 마를 구입을 해가지고 어, 시월, 그때가 시월인데 시월 중순경인데 그 부산포로 보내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고구마가 최초로 우리나라 땅에 예, 들어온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때 이제 그 부산진 첨사 이응혁이 그것을 받아가지고, 어, 저장을 했다가 그 다음 해 봄에 그 재배를 하게 됩니다. 그때 이제 재배는 어디서 했냐면은 천칠백육십사 년이 되겠죠. 그때는 그 현재의 그 영도, 영도라고 하는 그 당시 이름은 절영도였습니다. 에, 그 영도의 봉래산 동쪽 그 해안 야산에다가 그 재배를 했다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해에 말하자면 천칠백육십사 년도에 그 조엄 선생이 들어올 때 다시 또 대마도에 들려서 고구마를 가져옵니다. 또 혹시 잘못됐을까 걱정이 되고 그래서 다시 가져오게 되는데, 다시 가져올 때는 고구마의 저장법, 또 재배법, 보관법, 이러한 또 증식법, 이러한 것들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을 그 기록을 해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 시-, 신임 동래 부사 강필리에게 그것을 전달을 합니다. 가져온 고구마도 전달을 하고, 어, 여러 가지 그 재배법에 관한 기록 문서도 강필리 부사에게 전달을 하게 됩니다. 실은 이 강필리 부사보다도 먼저 있었던 부사가 그러한 서류라든가 고구마를 받았는데, 그 먼저 받은 부사는 건강이 좋지 않아 가지고 바로 어, 강필리 부사에게 넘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강필리 부사가 팔월 이십일경에 예, 그러한 고구마라든가 그러한 문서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강필리 부사는 그 제주도의 강계현, 또 그 이가, 어, 이광혁, 뭐 이러한 분들에게 조금씩 나눠주고 나머지를 저장을 했다가 천칠백육십오 년, 천칠백육십육 년 이 양해에 걸쳐서 그 동네에다가 그 시험 재배를 하게 됩니다. 근데 그 시험 재배가 성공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강필리 부사는 그 전에 영도에서 그 재배했던 그 내용이라든가, 그 다음에 동네에서 이 년간 재배한 그러한 결과들을 종합을 해가지고 어, 천칠백육십육 년도에 강씨 감저보라고 하는 책을 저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강씨 감저보가 이제 에, 우리나라의 고구마 재배 기술에 대한 가장 먼저 만들어진 그런 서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뒤로 어, 많은 사람들이 고구마에 대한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오십 년 뒤에 보면은 순조 십삼 년에 그 김장순, 선종환, 예, 이러한 분들이 그 고구마 보급에 무척 노력했다. 그래서 그 감저신보라고 하는 이 책이 그 김씨 감저보라고도 하는데, 어, 김장순 선생이 아마 쓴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책, 예, 책을 통해서 보면, 예, 여러 가지 그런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뭐 이광요가 이참봉집, 또 서경창이 쓴 종저방, 이러한 것들. 그래서 여러분, 여러 사람들이 고구마의 필요성을 인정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연구를 해서 이 고구마 재배에 그 열을 보냈다고 하는 것을 아마 알 수가 있습니다. 에, 천팔백삼십사 년, 그 순조 삼십사 년에는 그 서유구가 그 종저보를 만듭니다. 바로 이 서유구의 종저보에 그 입각을 해서 호남의 그 고구마가 대대적으로 이 권장하게 됩니다. 그러한 기록 내용들이 그 서유구의 종저보에 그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 이후부터 이제 호남의 고구마가 재배되면서 전국에 이것이 이제 보급이 되게 된 것이죠. 어, 그런데 헌종 십삼 년 그 이규, 이규경이 쓴 그러한 그, 그 서류에 보면은 고구마가 전래된 지 팔십 년이 되었는데 강원도, 경기도, 즉 기호지방에는 아직도 고구마가 전래되지 못했다, 재배되지 않고 있다, 이러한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떻게 돼서 이러한 현상이 왔는가? 그 다른 기록에 보면 에, 그 당시 그 조정에서 세금을, 농작물에 대한 세금은 그 작물로 거두어들였습니다. 그래서 고구마 재배한 농가로부터 받는 세금은 역시 고구마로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고구마를 받아두게 되면 겨울에 이 저장할 때 대부분 썩어버리죠. 그래서 세금을 걷어들이는 세리들이 고구마 재배를 방해를 했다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이 고구마를 이 세금으로 받아가지고 저장했다가 썩어버리면 자기들이 문책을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가들로 하여금 가능한 한 고구마를 재배하지 말라고 아마 이렇게 얘기들을 했다라는 기록입니다. 그러한 것들이 우리나라 전국의 고구마가 재배되는데 백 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걸리도록 만들어버린 겁니다. 목화는 우리나라에 들어와 가지고 십 년 만에 전국에 완전 보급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고구마는 아주 우리 국민들이 먹고 살아야 할 필요한 구황 작물임에도 그러한 그 세리들의 장난에 의해서 백 년이나 걸렸다고 하는 안타까운 그러한 기록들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에, 결국 그 조엄 선생은 종자의, 고구마 종자의 보관법, 재배법, 증식법, 그리고 저장법, 이, 이러한 그 자세하게 이러한 기록물을 가져다가 강필리 부사에게 줌으로써 우리나라 고구마 재배가 정착이 되는데 크나큰 기여를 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고구마를 재배한, 재배하도록 전례한 업적은 조엄 선생의 업적이고, 재배 기술을 어, 개발을 해서 국민들에게 알린 것은 강필리 부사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천칠백육십삼 년부터 지금 이백오십팔 년이 지난 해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고구마 수준은 그 재배 기술은 제가 생각할 때 이 세계적인 기술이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많은 국민들이 건강 기능식품으로 고구마를 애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어, 이렇게 맛있는 고구마를 지금 우리 국민들이 먹을 수 있는 것은 조엄 선생이 고구마를 우리나라에 전래한 그 공이 아닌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문익점 선생 같은 경우는 그 사, 사당이 만들어져 있지요. 그리고 조엄 선생도 강원도에 기념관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 후손들이 조엄 선생의 고마움을 지금 간직하고 있다. 그런 증거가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설명을 마치도록, 어, 대마도하고 우리나라하고 하는 그 비선편이라고 해서 배가 왔다 갔다 했습니다. 왜냐하면 대마도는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거기에 그 곡물 생산이 하기가 어려운 지역입니다. 그래서 먹고 살려면 조선 땅에서 쌀이나 보리를 수입에다가 먹여야 되는 그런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가 날마다 다녔어요. 그래서 고구마가 여러 번 왔으리라고 봐지는데 그것이 전래가 안 됐었고, 또 조엄 선생보다 앞에 그 대마도의 고구마가 재배될 때 그 통신 정사로 갔던 분들이 두 분이나 있습니다. 근데 이분들은 분명히 대마도에서 고구마를 맛을 보았을 텐데 그분들은 전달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 않은 것인지 하지 못한 것인지 모르지만 이런 것을 비춰볼 때 조엄 선생은 바로 고구마를 보자마자 이것은 배고파서 허덕이고 있는 우리 조선 백성들에게 바로 전해야 되겠다. 이러한 애민 정신에 의해서 바로 가던 길에 고구마를 사서 보냈고, 또 귀국, 그 다음에 귀국할 때에도 혹시나 잘못되어서 썩어버리지는 않을까 걱정이 되어서 대마도에 다시 들려서 또 고구마를 구입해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그래서 이 조엄 선생의 애민 정신은 우리가 본받아야 되고, 특히 공직에 있는 모든 분들은 이 조엄 선생의 이러한 정신을 본받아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장장님.
예, 말씀하세요. 예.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아까 그 고구마 전래가 팔십 년이 지나도 경기도하고 강원도권에 보급이 되지 않았다고 하셨잖아요.
예.
근데 그 이유가 그때 당시에 세금을 농작물로 받는데 세리들이 그 고구마 같은 경우는 겨울에 보관이 어려워서 자기네가 이제 세금을 걷어도 그게 이제 보관이 안 되면 쓸 수가 없으니까 안 받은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경작을 못하게 하게 된 결과인데, 그렇다면 호남 지역이나 이 남부 지역권에서도 세금을 냈을 텐데 왜 그 유독 강원도나 경기도 지역의 북부 지역은 어, 세금으로 안 받고 호남 지역은 그게 가능했었는지, 호남 지역에서도 분명히 세금을 냈을 텐데 그게 궁금하거든요.
예, 예. 아, 아, 아니, 저 호남 지역에서도 고구마, 고구마는 아마 고구마에 관련된 세금은 고구마로 걷었을 거예요.
네, 네,
그러나, 그러나 어떤 문제가 있냐 그러면 저장할 때 고구마는 따뜻한 지방에서는 저장하기가 더 쉽지요.
음, 음, 음.
그리고 저 위쪽에 추운 지역에서는 그 당시는 저장 기술에 대한 확실한 어떤 기술이 정립이 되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위쪽으로 올라갈수록 저장하기가 어려웠을 것이다. 이런 그, 이러한 것들이 그 예측이 됩니다. 그래서 아마 그런 차이가 있었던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말하자면 이 전국에 전파된 것이 이렇게 오랜 세월이 걸리게 된 이유, 그것은 어떻게 보면 그 세리들의 그 잘못된 행동을 꼬집으려고 이제 써놓은 그런 기록일 수도 있고, 우리 기상 관계에 의해서 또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저장 기술의 미흡, 이러한 것들이 요인이 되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맞겠죠. 무릭점 선생이 참 우리 옷, 네? 옷감으로 저 목화를 가지고 와가지고 전국에 필요하니까 십 년 안에 전국에 보급이 되어버렸다. 이것은 대단한 것입니다. 그리고 무릭점 선생은 전국 각처에 그것을 기념하는 비가 세워져 있고 또 뭐 기록하는 문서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사실 고구마는 고구마 가져온 지 무척 오랜 세월을 지나도 누가 그런 <laughs> 일을 별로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예, 이것이 이제 이천 그때 십이 년이었던가 이제 강원도에서, 강원도에서 그 조엄 선생의 그 공적을 기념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어, 늦게 추진한 결과입니다. 그 전에 제가 강원도 문화공보부에서 문화공보실에 한번 그, 그 방문을 해가지고 얘기한 적이 있어요. 그 조엄 선생이 강원도 분인데 이 고구마를 가져온 이런 그 훌륭한 일을 하셨는데 무슨 계획이 없느냐 했더니 그렇지 않아도 계획을 세워가지고 계속 하려고 하는데 예산이 확보가 안 되어서 십 년 전부터 그 기념관을 지으려고 했었는데 짓지 못하고, 그러나 이제 곧 아마 될 거라고 뭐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예, 그게 이제 완공이 되어서 지금 뭐 기념을 하고 있으나, 이게 이제 그 조엄 선생의 묘소가 있는 곳에 그 기념관을 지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많은 사람들이 거기 방문을 해서 음? 그 공적을, 그 은공을 생각도 해줘야 되는데 가기가 쉽지 않나 봅니다. 그러니까 방문객이 그 만들어 놓고 몇 년간은 이 방문객이 많았는데 그때 이제 방문객이 없어가지고 예, 어려움이 있다. 지금 그러한 소식들이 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구마를 재배하시고 또 아니면 고구마를 즐겨 먹는 우리 국민들, 예, 자주 경기도에 가실 기회가 있, 강원도에 가실 기회가 있으면 거기를 방문하셔서, 어, 조엄 선생의 업적을 자세하게 좀 한 번씩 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장관님, 그 이제 우리나라의 어떤 그런 고구마 들어온 역사, 조엄 선생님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혹시 우리 무안, 무안의 고구마에 들어온 역사, 뭐 이런 부분은 어느 정도 내용이 우리 알고 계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무안의 이제 무안의 고구마는 결국은 그 아까도 얘기했지만 서유구의 종저보가 나온 뒤로 호남에 권장을 했으니까, 에, 그 뒤로 이게 이제 그때가 이제 천팔백삼십사 년인데 그 뒤로 단계적으로 이렇게 이 무안 쪽에도 와지 않았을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 고구마에 관심을 갖게 된 것은 제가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그 농촌 지도직에 있게 됩니다. 그럴 때부터 이제 고구마에 관심을 가졌었는데, 예, 그래가지고 이제 무안에서 어떤 품종이 가장 먼저 재배가 됐을 건가, 이것부터 이제 여러 가지 관심을 두고 이렇게 조사를 해봤는데, 어, 자세하게 가장 먼저 어느 지역에서 어떠한 방법으로 또 했다고 하는 그러한 것은 예, 알 수 없었고요. 그 찾을 길도 없지요. 이제 오래 전부터 지내왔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고구마 품종은 이 그 당시 칠십 년, 그 당시 칠십일 년, 그 당시 저기 무안 현경 망운 쪽에서, 예, 그때는 이제 망운 쪽이 고구마가 더 많았어요. 현경보다 망운 쪽이. 그래서 망운을 아주 자주 다녔는데, 예, 그쪽에서 원기라고 하는 품종을 제가 볼 수가 있, 그게 아마 원기로 추정이 되는 품종을 제가 이제 발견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원기는 우리나라의 최초의 그 일본, 그 오스트리아에서 만들어진 품종인데 일본 사람들을 거쳐서 그 우리나라에 들어온 품종이죠. 그래서 맛이 그 매우 좋은 품종이나 이제 수량이 좀 적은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밤고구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칠복이라든가 이러한 품종들, 물고구마 이러한 것들, 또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육종을 해가지고 나온 것들이 이제 그 홍미, 황미 이러한 것부터 보급이 되어가지고, 어 지금 이 단계까지 왔습니다. 그 명확, 명확한 무안에 말하자면 고구마가 몇 년도에 어떻게 들어와서 어떻게 재배되었다고 하는 기록은, 어, 아마 무안 안에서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말하자면 무안의 그 각 시족별로 여러 가지 그 족보라든가 문서가 있는데 혹시 그러한 곳에 어떤 기록이 있다 한다면 그런 것을 좀 찾아가지고, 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선생님 혹시 뭐 우리가 이제 뭐 사료라 그러죠? 뭐 일제 강점기든 조선말, 어, 우리 조선시대 말이든 간에 그런 사료에 우리 무안 관련해서 뭐 최초로 고구마에 대한 언급된 것은 언제쯤 혹시 되는지 찾아보신 적 있을까요?
아, 무안에 이제 그 이제 일제 강점기에 그 고구마는 뭐 이미 그 이전에 우리나라에 이제 고구마가 들어오기는 왔다고 해도, 어, 품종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을 것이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그, 그 당시는 어떤 품종이 들어와서 어떻게 재배됐다고 하는 기록이 없으니까 알 수가 없고요. 에, 그런데 이제 일본 일제 강점기 때 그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했던 것에 대한 기록은 에, 지금 진흥청 도서관에 기록이, 기록물이 다 있습니다. 기록물이 다 있고, 그때는 제일 먼저 무안에서 시작한 것이 아니고 수원에서 어, 그 모든 작물 연구는 수원에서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그래서 어, 무안에 있는 고구마 농민들이 재배는 했지만은 연구 차원에서 시작이 된 것은 예, 아마 수원에서부터 내려와 가지고 시작이 된 것으로 알고 있고, 다만 목포에가 그 면화 시험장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사 년에, 아니, 천구백사 년, 천구백사 년도에 일본 사람들이 과도에다가 목화 재배를 합니다. 과도에. 그러니까 이것은 그 재래면이 아니고 육지면이죠. 육지면. 그래서 그 목화 시험장, 그 면화 시험장이 지금 현재 목포 시청 자리에 만들어집니다. 그것이 아마 이 남쪽에서는 가장 먼저 만들어진 그 시험장이죠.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목화가 연구가 어, 상당히 오래 되었었죠. 이제 그러한 역사를 이제 우리 남쪽에서는, 무안 쪽에서는 그런 가지고 있고, 고구마에 대해서는 수원에서 재배를 해가지고 그 연구 차원에서는 그 뒤로 아마 연구를 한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